야, 문식아, 뭐하노?
어, 형, 저 그냥 쉬고 있어요.
야, 니 새마을운동에 대해서 아는 거 있나?
갑자기요? 그렇게 말하니까 잘 모르겠는데.
아유, 참네. 빨리 짐 싸서 와봐라. 갖고 싶다. 빨리 와.
알지? 일단은 여기 새마을 운동에 관련된 역사 관련된 자료 볼 건데 저 안에 들어가기 전에 이거 무조건 먼저 입어야 돼. 아, 어, 입어야 돼.
이거 입어야 돼요?
꼭 입어야 된다. 이제 이거 입고 난 뒤에 저 안에 들어가서 새마을 관련된 대영상 자료 다 나오는데 이게 보면서 내가 설명해 줄게.
오, Let's go.
오케이, let's go.
형, 근데 갑자기 생각난 건데 청도는 왜 온 거예요?
얘는 눈치가 없네. 내가 왜 오늘 여기 도착했겠노? 바로 여기 청도에서 시작했다. 청도에서 홍수가 났을 때 마을 주민들이 스스로 수해복구를 했고 그거 본 박정희 대통령이 영감을 받아서 새마을운동 했다는 거지. 그걸 새마을운동에서 스스로 한다. Self-help, 자조라고 부른다.
아, 근데 형, 새마을운동 옛날에만 하고 지금은 안 하지 않아요?
아이고, 무슨 소리고. 지금 새마을운동 세계 이곳저곳에서 우수한 개발 모델로 쓰이고 있는 거 모르나?
어, 처음 들었는데 진짜 그렇네요.
세계의 많은 나라들이 새마을운동을 공유해주기를 원하고 있고 현재까지도 꾸준하게 쓰고 있다. 2013년에는 이러한 우수성으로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까지 됐다.
아, 진짜 대단하네요. 그런데 근데 형 진짜 많이 아네요.
내가 좀 많이 알지? 잠깐 여기 와봐봐라.
네? 네? 어디요?
이게 바로 내가 하고 싶은 말이야. 오늘 공부 좀 많이 했나?
아, 형 덕분에 많이 했어요, 오늘.
아, 니들 공부 많이 했지? 오케이. 그러면 오늘 더 설정하고
내일을 더 풍요롭게 하는
새마을 전시위네 함께 합시다.
함께
안녕.
어? 형 뭐 하고 있어요?
나 새마을 노래 부르고 있었어.
어? 진짜요?
네.
한번 더 불러줄 수 있어요?
오케이. 네.